소금 아이스크림. 꼭 맛봐야 하는 신안 대표 먹거리랍니다. 함초차. 딴 데 가면 팔아요. 이런 것들이 여긴 소금 박물관이 있네요. 소금. 소금이 바다의 상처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소금이 바다의 아픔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세상의 모든 식탁 위에서 흰 눈처럼 소금이 떨어져 내릴 때 그것이 바다의 눈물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 눈물이 있어 이 세상 모든 것이 맛을 낸다는 말. 유시화 시인의 소금입니다. 소금 박물관에 오시면 입구에서 소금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Specifically think to yourself, I crave salt?
생명이 시작되는 곳에 바다가 있다. 그곳에 소금이, 생명이 시작되는 곳은 바닷물과 거의 같은 환경이다. 양서류는 알을 둘러싸고 있는 부드러운 콜로이드가 충격을 흡수하고 삼투압 작용을 하면서 내부의 염도를 유지하고, 파충류도 배와 배막 속에 바닷물과 동일한 액체가 채워져 있고 그 속에 헤엄치면서 새끼가 자란다. 조류도 약 삼억 년 전에 단단한 껍질로 쌓인 알 속에 바닷물 속에 생활 환경을 담아서 땅 위에 나왔다. 어류. 물이 곧 생명이기 때문에 물속에 알을 낳는다. 과연 인간은, 아기는 바닷물과 거의 같은 환경의 어머니 자궁 속에서 십 개월 동안 자란다. 모든 생명체는 단세포에서 출발하여 바닷물과 같은 조건에서 삼십억 년의 진화 과정을 되풀이한 후에 오늘날의 생명으로 진화했다.
동북아의 해상왕 장보고, 신대륙을 발견했던 콜럼부스, 우정을 발견한 소금. 소금의 역사는 이렇게 시작이 되었군요. 소금의 신. 선사시대의 서양에서는 인간의 생명은 어머니의 자궁에서 양수, 바닷물과 거의 같은 성분을 지니고 아름다운 여신 아프로디테 비너스도 바다의 거품에서 태어났다. 아프로디테의 탄생은 생명이 소금, 즉 바닷물에서 출발했고 있음을 암시하는 신화다. 선사시대의 동양의 신화에서는 깊은 바닷속에서 소금을 계속 만들어내는 맷돌 때문에 바닷물이 변함없이 짜게 되었다는 옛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다. 바닷물이 스스로 염도를 조절하여 균형 상태를 유지하는 자연 생태계의 신비로움이 이야기 속에 담겨 있다. 소금의 지역과 명칭은 솔트레이크 시티, 그리고 할슈타트, 찰츠부르크, 염창동, 서울의 염창동, 염리동, 서울의 마포구, 염장동, 강원도 정선에 있는 이런 곳들이 에 대한 지역적인 명칭입니다. 소금은, 소금은 소나 금처럼 귀한 물건이었다. 또는 작은 금이라는 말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다. 솔트의 어원은 라틴어의 솔에서 그 어원을 찾을 수가 있으며 건강의 여신, salt, soli, solid 같은 파생어를 만들었다. 김치는 야채를 소금에 담그는 침체가 딤채로 변화, 현재 김치가 되었다. 마을 이름은 짤츠부르크, 할슈타트, 솔트레이크 시티, 염창동, 염리동이 소금 이야기 세계의 소금, 간디의 소금 행진길, 프랑스 대혁명과 소금 폭도, 로마의 길은 로마로 통하, 미국의 소금 전쟁. 한국의 역사에서는 원시시대에 수렵과 사냥동물, 식물 등을 통해서 소금을 섭취하였다. 주몽과 소금동산.
대량의 소금을 얻어 돌아온 주몽은 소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백성의 신망을 얻었다. 그 훗날 고구려 건국 발판이 되었다고 한다. 소금산 암염이 그를 증명해준다.
삼국시대에는
고려 이전의 소금을 대한 문헌에 매우 적다. 신라 백제에서도 해안 지방에서 소금을 얻은 것으로 기록이 되고, 소금 장수는 미천왕이었다.
최초의
왕권 다툼에서 밀려난 고구려 왕자 울불은 소금 장수로 세상을 떠돌면서 추노를 피해 다녔다고 한다. 동아시아의 해상왕 장보고. 장보고는 청해진의 거점을 마련하고 향로를 장악하여 해상 왕국을 이루었다. 당시 중요한 거래 품목 중에 하나가 소금이었다. 이에 신라, 일본, 당을 잇는 산둥반도 속성촌을 건설하여 주변에는 대규모 취염장이 있었고 주민 대부분은 소금에 종사했다고 한다. 고려시대는 태조 때 도염원을 두어 국가에서 관장하여 직접 소금을 제조 판매하여 이를 재정수 입원으로 삼았으며, 충렬왕은 문란한 염정을 바로잡기 위해서 권력자들이 소유하던 소금 판매권을 국유화시켰고, 충선왕은 염원을 두어서 국가가 소금에 전매하도록 하였으며, 그러나 고려 후기에는 귀족, 권신, 부호들이 소금 가마솥을 소유, 염험을 사유, 사염하여 염정을 문란케 하였다고 합니다. 허준의 동의보감에는 허준은 동의보감에서 소금에 대해서 본성이 따뜻하고 맛이 짜며 독이 없다 하였으며 기사와 고사증, 독기를 다스리고 증오와 심통, 광란, 심복의 급통과 하부의 밑창을 고치고 염증의 담벽과 숙식을 토하며 어이를, 오미를 돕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소금은 식품으로서의 가치뿐 아니라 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약품으로서의 가치도 매우 높다고 합니다.
소금이 왕
왕을 만들다. 조선시대 선조가 세자 책봉에 대한 일을 생각하다가 여러 왕자들 앞에서 불러놓고 그들의 슬기를 시험해 본 일이 있다고 합니다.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묻자 왕자들은 떡이라고 하고 혹은 꿀이라고 고기요 라고도 하였는데 광해군의 차례가 되자 그는 뜻밖에도 소금이올시다라고 답을 했답니다.
선조가 까닭을 물으니 모든 음식은 소금이 들어가야 맛이 나기 때문이옵니다 라고 대답을 하였으며, 선조는 이렇게 크게 만족하며 그의 형인 임해군과 그 밖의 왕자들을 물리치고 그를 세자로 책봉하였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이순신 장군, 어사 박문수. 근현대의 소금 변화. 천일염 광물에서 식품으로 전환했습니다. 이천오 년 태평염전은 목포대 천일염 생명과학연구소 교수진, 식약처 박사들과 함께 소금산업의 벤치마킹을 위해서 프랑스 게랑트 염전을 방문하고 천일염을 식품으로 전환하기 위한 투자를 했습니다. 이후 식약처와 목포대 함경식 교수 연구진은 천일염의 우수성에 대한 연구를 발표, 갯벌 천일염의 세계적인 우수성을 인정받았으며 박준영 전남도지사, 김학용 의원의 본격적인 참여 지원으로 천일염을 식품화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이십팔 일에 염관리법이 개정되어서 사십오 년 만에 다시 식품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삼월 이십팔 일 첫 소금 제염식을 하고 한 해의 천일염 생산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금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첫째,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며, 둘째, 적혈구의 생명을 돕고 혈관을 청소합니다. 셋째, 체액의 균형을 이룹니다. 넷째, 소화를 돕습니다. 다섯째, 살균 작용을 합니다. 여섯째, 세포를 생산합니다. 일곱째, 해열과 지혈작용을 합니다. 미네랄을 공급합니다.
소금을 만드는데 사용했던 도구들입니다. 갯벌 환경을 살린다. 소금과 갯벌. 소중한 우리의 갯벌이 하는 역할은 인류의 삶을 터전으로 만들며 생물의 다양성의 보호가 있으며 물새의 서식처가 됩니다. 그리고 환경적 가치, 수산물의 생산지, 연간 구조 구천구백삼십사억 원의 경제적 가치가 있습니다. 증도 갯벌에는 갯벌과 갯벌 천일염이 있으며 갯벌과 게르마늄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소금을 활용한 생활의 지혜. 개미가 방에 많으면 장롱 밑 구석에 소금을 뿌려놓으면 개미가 없어진다. 실내용 빗자루가 한쪽으로 쏠리면 소금물에 담근 후 말려서 사용한다. 헝겊에 소금 식초를 묻혀서 사기 그릇을 닦으면 깨끗해진다. 소량의 소금을 운동화에 뿌려주면 냄새를 제거할 수가 있다. 검게 변한 은수저를 소금으로 닦으면 깨끗해진다. 달걀을 삶을 때 소금을 조금 넣어주면 달걀이 터지지 않는다. 바다 쪽에는 바닷물에 담궈두면 흙이나 모래를 토해낸다. 기름 묻은 후라이팬을 뜨거울 때 소금을 뿌려 휴지로 닦아내면 깨끗이 닦인다. 시금, 시금치 야채 등을 데칠 때 소금을 조금 넣으면 야채의 색이 선명해진다. 약수통 입구가 좁은 통이나 길이가 긴 병에 때가 끼었을 경우 소금을 넣어 약간의 물을 넣고 흔들면 씻으면 때가 사라진다. 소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짠 김치가 자반 등을 일 점 오 퍼센트 비율로 소금을 씻어내거나 담궈두면 소금기가 빠진다. 밀가루 반죽에 소금, 식용유를 조금 넣으면 쫄깃해진다. 국수를 삶을 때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쫄깃해진다. 천일염을 활용한 생활 속의 건강법, 소금 족욕, 피부와 두발의 건강법, 시력 보호와 눈의 피로, 어깨가 결릴 때 치아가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게 소금이다.